두 이차 방정식의 공통인 근이 이 방정식의 근일 때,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 구하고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해서 공통인 근이 뭔지 살펴보면 되겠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이 될 거고요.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사, x 플러스 팔, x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어서 x는 마이너스 팔 또는 x는 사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 방정식은 여기 지금 제곱이 돼 있으니까 제곱근에 의한 풀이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면 되겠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될 거니까 x는 플러스인 경우에는 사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 그래서 공통인 근을 보니까 x equal 사가 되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공통인 근은 사니까 그 근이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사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x에다 사를 대입하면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이 되겠고요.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이 되겠고, 그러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팔이 되어서 a는 마이너스 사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.